네, 언제 어디서나 고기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수정피아의 수정불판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준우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조정아입니다.
네, 우리 여러분도 혹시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고기 맛있게 드시려고 비싼 고기 사서 열심히 구워 드시잖아요.
네.
근데 그럼 뭐예요? 고기는 식어버리면 맛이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럼요.
이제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고기를 구매해서 드시더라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건강하게 드십시오.
네.
수정불판입니다. 원적외선으로 타지 않고 맛있게 구워드리고요.
네.
적정 온도로 끝까지 유지해서 마지막 한 점까지도 촉촉한 감촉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자, 세척도 편리하고요. 중금속 성분이 검출되지 않은 불판 만나보시는데요. 맛있는 고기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수정피아의 수정불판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제 밑에 있던 이 가방인데요. 보시면요, 그냥 노트북 가방처럼 되어 있어요. 이거 그냥 들고 랄라랄랄랄라 고기 맛있게 <laughs> 구워 드시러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안에는 넉넉하게 보여드리려고 34cm의 수정불판 보여드리고요.
네.
여기에 보시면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 받침대는요, 고기 둥둥 떠다니지 마시라고 고기 남은 조금이라도 나오는 기름들 다 흘려 보내시라고 받침대까지 드리니까 편안하게 딱 손 들고 이렇게 랄랄랄라 <laughs> 고기 맛있게 드시러 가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름들. 네.
자, 정아 씨는 외식하세요?
그럼요. 뭐 친구들이랑도 먹고 아니면 가족들이랑도 먹는데 진짜 친구 한두 명이랑 먹어도 5, 6만 원 금방 나오고 가족들이랑 다 먹으면요 10만 원 훌쩍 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외식 한번 하면 돈이 훌쩍훌쩍 언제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왜 외식을 할까 생각을 해보면요.
맞아. 아무래도
맛있게 먹으려고 우리는 외식을 합니다. 하지만 이 수정피아 수정불판만 여러분이 구매하신다면 아무리 어떤 고기든 그냥 사서 집에만 가져오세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오늘 여러분 그 AS까지도 1년 무상으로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지금 진우 씨가 얘기했듯이 우리 왜 흔히 고기 맛있는 집이다 이래가지고 멀리 떠나는 데 있잖아요.
네. 맞아요.
차 타고 1시간, 2시간씩 나가는 그런 곳들 가보면은요.
네.
일반 불판에다가 안 굽더라고요.
맞아요.
되게 두툼한 이 돌로 만든 불판에다 굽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네.
왜냐면 이 돌로 만든 불판으로 굽게 되면은요, 속까지 정말 한 번 더 익혀주기 때문에, 제대로 익혀주기 때문에 안 그래도 맛있는 고기를 더 맛있게 드셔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수정 불판은요, 이 돌이 아닙니다.
네.
바로 백수정을 이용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고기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제가 감히 얘기를 드리는데요.
네.
자, 수정 불판을 만든 바로 그 원석, 바로 이게 백수정입니다. 이런 A급의 백수정들을 일일이 하나씩 다 검사하고 선별을 해가지고요, 전부 다 녹여요.
네. 아,
이 녹인 다음에 저희가 원형으로 보여드리잖아요. 맞춤 원형으로 전부 다 일일이 하나씩 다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다 깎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뒤쪽에 보시면 어떤 홈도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움푹 파져 있거든요. 이것마저도 일일이 손으로 전부 다 수작업을 거쳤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의 불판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요.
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씹는 맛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고기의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불에서는요, 어쨌든 불이 이렇게 한번 펴지고 나면은 원적외선이라는 게 나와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원적외선이 뭐냐?
자.
자, 파장이 가장 긴 영역의 적외선을 의미를 하는데요. 파장이 길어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고 열작용이 굉장히 큽니다.
네.
또한 침투력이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산업이나 의료 분야에 활용되는 걸 보통 원적외선이라고 불러요.
네.
불에서 원적외선이 이렇게 나오면 일반적으로는 불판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히 막아버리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불판에 구웠을 때 바깥에는 탔는데 안쪽에는 아직도 빨간색 핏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나 무슨 레어 고기를 시켰나?
맞아요.
이런 기분이 드시는 건데요.
네.
지금 수정불판 같은 경우에는요, 불에서 나오는 그 원적외선을 86% 이상을 투과를 시킵니다.
네.
그래서 고기를 위에 딱 얹었을 때 겉과 안을 동시에 익혀주는 거예요.
맞아요.
실제로 저희 테스트 결과지가 있는데요, 고객님. 열에서 나오는 그 원적외선의 86% 이상이 겉과 안을 동시에 익혀주기 때문에 삼겹살이면 삼겹살대로, 등심은 등심대로, 안심은 안심대로 그 고기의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laughs> 네.
육즙이 잘 빠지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육즙이 잘 빠지지 않는 이유 뭘까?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제 손이 손이 아닙니다. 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안에다 불판을 딱 올렸을 때 일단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손을 딱 댔을 때는 차가운데 뗄수록 따뜻해집니다.
오, 맞아요.
초반에. 이게 바로 원적외선이 투과를 하면서 열이 여기서 순환을 해준다는 거, 위로 쭉 올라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기의 겉과 속을 동시에 꽉 잡아줘서 육즙이 도망가지를 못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네.
가뜩이나 열이 오래 머물다 보니까 식지 않아서 굉장히 마지막 한 점까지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네. 아, 맞아요.
저희 아까부터 계속 지금 고기 냄새가 막 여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수정불판에 고기 구워지는 모습 지금 보여드릴게요. 수정피아의 수정불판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네.
어우, 맛있는 냄새 이끌려서 저희가 세트장을 좀 바꿔봤어요.
네, 여기로 왔습니다. <laughs> 자, 지금 보시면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냉동 삼겹과 생삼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요, 이렇게 맛있게 익고 있죠. 등심, 안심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차돌박이가 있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와, 차돌박이를 올린 게 방금 전이거든요. 근데 벌써 이렇게 지글지글 다 익어가고 있어요. 자, 차돌박이는 자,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요.
네.
한 입에 넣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 봐요.
<laughs>
윤기 나는 거 봐요.
오,
이게 수정불판에 구웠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자, 맛을 보겠습니다.
맞아요. 네. 오, 정말 얇은 그 차돌박이도 이렇게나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게.
보세요, 여러분. 넘어갔어요.
<laughs> 녹았네, 녹았어.
넘어갔어요.
<laughs>
불판 자체에서 육즙이 밖으로 안 빠지고요. 안으로 꽉꽉 묶어주고 있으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럼요. 겉에뿐만 아니라 원적외선이 안까지 제대로 익혀주니까 고기 두께 상관없이 정말 맛있는 고기 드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소고기의 상징이죠. 등심을 여기에 딱 있는데요. 얼마나 맛있게 익었는지 한번 딱 보여드리면 이 안에 보세요.
네.
이 안에 보시면은 이미 안에 가득가득 윤기가 있어요. 이거 <clears throat> 네.
오, 되게 촉촉하다.
이거 자체가 지금 안에서부터 익혀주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럼요.
네.
드셔보세요, 진우 씨.
자, 이것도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사실 우리 등심이나 안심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이렇게 해먹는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겉에가 익었나 싶으면 안에 보면은 아직도 빨갛게 있고, 그럼 안까지 제대로 익었나 보면은 겉엔 타 있고, 이게 일반적으로 집에서 팬으로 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맞아요. 자, 여러분 지금 보세요. 벌써 또 삼켰습니다. 놀라운 거예요.
등심입니다. 안심이 아니에요. 그런데 부드럽게 넘어가요.
오.
안에 육즙 자체가 가득 있기 때문에 꿀꺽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럼요. 그 씹을 때마다 그 부드러운 육즙을 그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옆쪽에 준비된 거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입니다.
각각
네, 냉동과 생삼겹이 있는데요. 왜 냉동과 생삼겹이 있냐면 냉동이든 생삼겹이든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수정불판이라면 다 맛있게 구워드립니다.
네, 고기가 뭐 냉동육이든 아니면 생삼겹이든 상관없고요.
네, 네, 상관없어요.
그다음에 어떤 종류의 고기인지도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냥 원래 본연의 그 부위마다의 그 본연의 그 육즙을, 그 육질을 그대로 느껴볼 수 있는 게 바로 수정불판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냉동 삼겹살 맞죠?
아우, 냉동.
짠!
짠. 앙. <laughs> 어때요?
겉에는 약간 바삭한 듯하면서도 안에는요, 여러분 삼겹살이 요만한데 촉촉한 거 보셨어요?
네.
되게 맛있어요.
네, 거기에다가 또 이 삼겹살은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
아니, 요거 옆에는 생삼겹살. 그럼요. 특히 삼겹살 같은 경우 집에서 진짜 해 먹으려고 하면 저거 다 언제 치워?
<laughs>
저 기름을 어떻게.
기름 주변에 튀고 막.
근데 확실히 옆에 기름 튀는 게 덜하더라고요.
네.
수정불판 이래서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이거는 생삼겹입니다. 안쪽으로 쭉.
네, 혼자 먹고 있어요. 얄미워 죽겠어요. 네. 근데 놀라운 게 지금 여러분들은 이쪽을 쭉 한번 보시면 정말 좋은 게 보쌈해서 먹는 느낌이에요.
우와.
안에까지 까득까득 익어버리니까.
맞아요. 와, 아니, 고객님, 제가 씹을 때마다 치아가 그 고기로 쑥쑥 들어가는데, 와.
어때요? <laughs> 수영하는 거죠? 삼겹살이 육즙이 입안에서 치아 곳곳을 수영하고 있어요.
<laughs>
네.
와, 진짜 안쪽 고기의 그 맛을요, 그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너무 맛있다.
아, 정말 맛있죠? 이게 여러분 보시면은요, 냉동은 원래 빨리 타요. 겉이 바삭하게 익는데 지금 보시면은요, 두 개 다 부드럽게 드시는 거 볼 수 있거든요. 우리 여러분들 이런 수정 불판 이런 거 딱 지글지글 맛있게 고기는 익혀 드시는 거 좋아하실지 몰라도 일반 불판은요, 위생적이다라는 생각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쵸? 하지만 이거는 안전하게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일단은 한번 제가 물을 한번 부어 볼 거예요.
네, 사실 우리 청소하려고 하면은 고기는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청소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아우, 막 스트레스 받죠?
오, 못 하겠어.
에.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 거기에다가 이제 저 같은 청년들이 안 치워요. 엄마, 아빠, 뭐 와이프들이 다 치우는데.
<laughs>
자, 이렇게 뿌려주시면은요, 이렇게.
오.
자, 보이세요? 저 어느 정도의 기름은 밑으로 쭉쭉쭉 다 딸려 내려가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냅킨 쓱 잡고 밑으로만 쭉쭉 내려주시면 돼요.
네, 나머지 기름. 와, 너무 간편한 거 아니에요, 고객님?
이렇게 보시면, 그쵸? 지금 자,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한 번 더 불 부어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물티슈로 쭉쭉. 자, 이 다음에 또 이제 놀라운 게 이 상태에서 이제 닦고 나서 고기 다시 올려 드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완전히 정리할 때는 쇠수세미 이용하시면 돼요.
네. 아니면 나는 좀 제대로 닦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철수세미 있죠.
이렇게. 네.
어머, 철판을 철수세미로 닦아도 돼요?
어머. <laughs>
스크래치 상처 안 났나요? 아니에요, 고객님.
네.
워낙에 수정불판 자체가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진짜 속 시원하게 철수세미로 쓱쓱 문질러 보셔도요.
네.
다음에 사용하실 때 정말 새 것처럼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고의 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세미로 빡빡 빨래하듯이 빡빡해도 기스 하나 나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친환경이라고 저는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리고 싶어요. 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수입 식품 등의 수입 신고 확인증에서 딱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거를 증명한 제품이에요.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고요. 여기 뭐 수은 막 이런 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위생적으로 고기의 본연의 맛만 느끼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중금속까지 검출되지 않은 정말 안전한 수정불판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소고기, 돼지고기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집에서 오리고기 구워 먹기 진짜 힘들잖아요.
아우. <laughs> 맞아요.
사실 저희 엄마는 엄마 나 오리고기 먹고 싶어 하면 야, 양념된 거 사서 대충 먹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맞아요.
왜? 기름 너무 많이 튀니까 이거 청소하는 거 내 몫이니까 엄마 마음 이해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수정불판 같은 경우에는요, 오리 기름마저도요 확실히 튀는 게 덜하더라고요.
네. 확실히 오리 구울 때는요, 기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럼요.
그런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수정피와 수정불판은 기름이 이렇게 많이 튀지 않아요.
네.
저희가 지금 고기 앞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저는 팔 소매 다 걷고 있습니다. 기름이 한 방울도 튀지 않았어요.
<laughs>
여러분들 집에서 고기 굽다가 가끔 저 이러거든요. 아, 해본 적 없어요?
아, 맞아, 맞아. 다 똑같이.
이렇게 하다 아! 근데 지금 봐봐요.
오.
지금 봐봐요. 제가 참고 있는 거 아닙니다. 자, 기름 없어요.
오, 확실히 튀는 게 덜해요.
안 튀어요. 이게 바로 수정피와 수정불판의 마법 같은 일인데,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자, 원적외선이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아래에서 열이 이렇게 쭉쭉 올라와요. 겉을 익혀줌과 동시에 안을 딱 잡아서 익혀주니까 기름이 바깥으로 일단 덜 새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기름이 덜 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사실 우리 고기 굽는 거 뭐 애들이 굽나요? 남편이 굽나요?
맞아요.
우리 주부님들 앉아서 신문지 깔고 매일 뒤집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이것마저도 그리고 청소마저도 너무 쉽게 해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수전불판인데요.
맞습니다. 네.
특히나 저는 가장 좋았던 건 이게 예열이 한 5분에서 7분 정도 해주시면 그 뒤로 고기를 올리시면 되는데요.
맞아요.
끝나고 나서도 30분 정도 불이 유지되더라고요.
와. 맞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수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 <laughs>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강한 불로 하셔도 되고요.
네.
약한 불로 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예열만 돼 있는 상태라면요, 최대 30분 이상 열이 유지가 돼요. 그러면 장점이 뭐냐면요, 야, 고기 탄다, 불 꺼! 불을 껐어요. 그리고 한 5분 정도 지나면 식은 고기, 딱딱한 고기, 육즙 다 빠진 고기를 드셨어야 됐어요.
아니 그거를 누가 먹는지 알아? 우리 엄마들이 먹는다니까.
누가? 아니, 왜요?
남편들 안 먹어. 자기 배불렀다고.
일은 다 했는데 용서 못해요.
우리 어머님들이 먹잖아요. 그 딱딱한 고기.
<laughs>
그 마지막 한 점까지도 정말 촉촉한 고기를 드셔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수정불판이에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머님들도 맛있는 고기 드세요.
네.
끄셔도 30분 동안 열이 지글지글 올라옵니다.
네.
육즙 살아있고요. 딱딱해지지 않습니다.
네.
타지 않아요. 맛있게 드시면 된다는 건데, 오리고기입니다.
와.
제가 사랑하고 정말 좋아하는 오리고기예요.
<laughs>
피부 미용에도 그렇게 좋대죠? 자,
네.
봐봐. 확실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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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나도 먹어보고 싶다.
자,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놀라운 게요. 아니, 어떤 사람이 고기를 이렇게 네다섯 번 씹고 생켰는데 쑥 들어가요.
오.
이거 자체가 안에를 익혀주니까 오리고기가 비린 게 없어요. 오리고기 잘못 익히면 비리거든요.
그쵸. 그럼요. 원적외선이 겉과 속을 동시에 익혀주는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드셔보실 수 있는 건데요. 저 일단 좀 저도 먹어볼게요.
네. 냠. 어때요? 자, 진짜 이 오리고기에 또 여러분, 오리고기는 정말 좋은 고기라고 유명하잖아요. 맛있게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니, 진짜 제가 지금 먹은 게 냉동 삼겹이랑 그다음에 생삼겹, 오리고기 먹었잖아요.
네. 오리고기요.
고객님, 고기가요, 씹을 때마다 그 맛이 다 달라요.
<laughs> 입에서 자꾸 수영을 해요.
<laughs> 야, 이 고기 본연의 맛을 느껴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수정불판인데, 저희 지금 보고 계시면은요, 마찬가지로 지금 가스레인지에다가 전기레인지 둘 다에다 사용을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안쪽에 지금 저희 받침판이 있어요.
네.
받침대. 받침대 딱 장착만 해주시면 우리 집에 전기레인지 쓰는데요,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위에다만 올려주세요.
괜찮습니다. 네.
휴대용 가스레인지 외출해서 캠핑 가서 쓸 건데 괜찮아요. 그 위에다만 올려주시면 돼요.
맞아요. 자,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고급 고깃집에서 먹는 그 고기의 맛을 집 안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수정피아 수정 불판입니다.
오, 새우 봐봐.
와, 이제 새우인데 여러분 새우 이렇게 막 굽는 거 보셨어요?
네.
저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밑에다가 소금 깔고 은박지 깔고 소금 깔고 구워야 새우가 골고루 익었어요.
맞아.
그쵸?
맞아요. 보통 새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소금을 깔아주는 이유 자체가 후라이팬에 그냥 굽잖아요.
맞아요.
어머, 걔 수염 왜 이렇게 탔어?
타요.
발 왜 이렇게 탔어?
맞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이제 제가 여러분 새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새우는 이 껍질째 먹어야 맛있거든요. 머리만 이렇게 똑 따가지고 이 상태 그대로 껍질째.
그럼요. 오, 맛있겠다. 아니, 우리 보통 새우 그냥 일반 판에다가 구우면은요, 어머, 이 수염은 다 타버리고 발은 다 타버리는데 안쪽은 아직도 생새우네, 이런 거 많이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데 수정피아의 수정불판에 구우면은요, 원적외선이 겉에와 안에를 동시에 익혀주잖아요. 그래서 겉에는 촉촉 탱글탱글하면서도 안쪽엔 촉촉하게 진짜 새우의 맛 제대로 느낀다니까요.
<clears throat> 아니, 진짜 그냥 불판에다만 구운 거예요. 열로 구운 거고요. 원 적외선으로 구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살 그 속의 그 탱글탱글함이 그냥 느껴져요.
그럼요. 자, 이렇게 새우도 맛있고 오리고기도 맛있고 삼겹살, 돼지고기 다 상관없습니다.
네.
고객님, 안 그래도 맛있는 고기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가요? 그럼 망설이지 마십시오.
<laughs>
수정피아의 수정불판 선택해 오시죠. 수정피아의 수정불판 지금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정말 배부른 방송, 맛있는 방송 함께 하셨는데요.
<laughs>
자, 저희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건강하게 드십시오. 수정불판입니다.
네.
원적외선으로 타지 않고 맛있게 고기 익혀드릴게요. 적정 온도를 끝까지 유지해서 마지막 한 점까지도 촉촉하게 씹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 마지막 청소하는 거 주부님들 몫이잖아요. 세척까지 편리하고 중금속 성분이 검출되지 않은 수정불판 지금 보고 계십니다. 실제로 식약청의 검열을 통과한 안전한 제품인데요. 저희 인사드리기 전에 구성 한 번 더 안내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꼭 구매하십시오. 구성입니다. 자, 30cm 6만원, 32cm 7만원, 34cm 9만원입니다. 가족 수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추가 구성 상품입니다. 각각 8,000원 상당의 가방과 받침대 그냥 드릴게요. 편안하게 고기만 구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노트북 가방 같이 되어 있어요. 그냥 고기 먹으러 갈까? 이러고 랄랄랄랄랄라 이러고 가시면 되는데요. 이 안에 보시면요, 34cm의 수정 불판까지도 들어가고요.
수정불판.
받침대까지도 쏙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고기 즐기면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 자, 보시면요, 흰색 반점과 검은색 반점들이 조금씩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우리 순수한 원석인 백수정만을 손수 수작업으로 만들었어요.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뒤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밑줄이 하나 쫙 그어져 있습니다.
오.
이것은요, 기름이 안으로 역류하지 않게끔 막아주는 겁니다. 이거 보시고 여기 금 갔는데요 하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살린 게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수정불판입니다.
네.
안까지 촉촉하게 익은 제대로 된 고기 맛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그럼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수정불판과 함께 이번 주말 정말 제대로 육즙이 살아있는 고기 맛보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